캐리앤토이토이예요. 오늘은 제비뽑기 화장해볼 건데요. 이 컵에 있는 거는 얼굴에 있는 게 써져 있는 거고요. 또 이 컵에는 화장품 그런 게 있는 거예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자, 일단 뽑아볼게요. 감고 안 보고. 자, 일단 이렇게 가리고 뽑을게요. 일단 이렇게 숫자도 써놨어요. 1번이에요, 이거. 네, 숫자도 써놨고요. 뽑을게요. 눈 감고. 이게 뭐지? 자, 저 하나 뽑았어요. 이거 뽑았고요. 뽑아볼게요. 썩을게요, 한번. 이건 치우고 이번엔 눈 뜨고 뽑아볼게요. 1번입니다. 얘도 1번이에요. 와, 뭘까? 저도 과연 모르겠어요. 1번, 1번. 한번 펴볼게요. 일단 얼굴에 써있는 거부터. 오늘 두 개만 뽑을게요. 세 개가 있는데 오늘 두 개만 뽑을 거예요. 세 개 다 뽑을까? 그냥 세 개 다 뽑을까요? 그냥 세 개 다 뽑겠습니다. 열어볼게요. 과연 입술입니다. 입술. 아, 과연 뭘까요? 입술에 과연 뭘까요? 립밤입니다. 아, 와, 입술에 진짜 립밤이에요. 입술에 립밤. 한번 발라볼게요. 입술에 립밤. 이게 됐습니다. 그럼 그 다음 뽑아볼게요. 흔들고 안 보고 뽑겠습니다. 짠! 이거 3번이네요. 뭐지 3번이? 3번. 그래도 과연 3번일까요? 이겁니다. 과연 또 3번이에요. 뭐지? 궁금해요. 그럼 펴보겠습니다. 얼굴에 써있는 것부터. 이마에 과연. 아, 진짜 여러분 저 보기 싫어요. 선크림. 아, 얼굴에 바르고 싶었는데 할 수 없죠. 그럼 이마에 선크림을 발라보겠습니다.
선크림 전 이렇게 나왔어요. 선크림이 열어보면 짠, 이게 선크림이에요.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아, 이마에 선크림이 이렇게 꾹꾹 누르면 선크림이 나오거든요. 자, 발라볼게요. 아, 살짝 발랐어요. 짠, 완성. 아, 그 다음은 알게 되네요. 그 다음 뽑겠습니다. 어차피 하나 나왔어요. 뽑겠습니다. 일단 얼굴 써있는 것부터 얼굴 로션, 그리고 얼굴 로션을 얼굴에 다 바를게요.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예요. 이렇게 많아갖고 무엇을 바를까요? 일단 제가 처음에 열어본 거는 이겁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, 세 번째는 이거. 보이시나요? 저는 안 끈적끈적거리는 걸 해볼게요. 다른 건 다 끈적거려갖고. 자, 다른 건 다 닫고, 뚜껑을 닫고 발라보겠습니다. 네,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거울을 볼게요. 그냥 카메라를 볼게요. 네, 다 했는데요. 이게 끝인데요. 컵엔 아무것도 없죠. 그리고 이거 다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리고 다음 2편을 해보겠습니다. 그럼 다음 2편을 기대해주세요. 안녕. 똑같은 게 또 있어요. 안녕.